창세기 24장 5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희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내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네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놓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니. 5절에 종이 가로되 여자가 나를 쫓아 이 땅으로 오고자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까 했습니다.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아무리 가서 아브라함의 종이라고 소개를 해도 혹시 거짓말일지도 모르는데 알지 못한 사람을 따라 일가 친척을 버리고 800km가 되는 험한 길을, 그리고 하란보다 문화가 뒤떨어진 곳에 간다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기 때문이겠죠. 중매도 해보았지만 도시 사람들이 촌사람 인정을 합니까? 그렇지 않죠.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도시 쪽방에서 라면도 못 먹고 살아도 잘 사는 촌사람을 굉장히 무시합니다. 우리 현실이 그렇습니다. 연애에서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가능하지만 그나마 얼굴조차 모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따라가겠어요? 만약 오네시모와 같이 도망친 종들이 있다면 여지없이 속는 것입니다. 그럴지도 모르는 이 길을 누가 따라오려고 하겠습니까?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죄인이 예수 앞으로 나가는 것 쉬운 일이 아니지요. 처음부터 예수님의 사랑을 아는 것도 아니고 전혀 모르는 분 아닙니까? 예수님이 누군데 세상의 쾌락을 다 버리고 주님만 사랑하는 좁고 험한 십자가의 길을 택하겠습니까? 불신자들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이 누군지는 고사하고 과연 계시기라도 한다는 것인지 정말 의심이 많이 들겠죠? 아직도 신랑 예수님을 만나려 간다 해도 감격도 없고 기대도 없고 무덤덤하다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예. 성령께서는 이렇게 어려운 사역을 맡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십자가와 부활의 위치에서 우리를 만나지 달리 만나지를 않습니다. 5, 7절에 종이 가로되 여자가 나를 쫓아 이 땅으로 오고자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삼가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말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 집과 내 본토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네 앞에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고 말씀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자기에게 주신다는 약속을 믿기에 어떤 일이 있어도 아들을 떠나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 그 복음 안에 찾아올 때 가능한 것이지 처럼 그렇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그 밖에서 우리를 구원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교회에 출석을 하고 선행을 하고 찬송을 하고 십일조를 하고 그 무엇으로도 불가능합니다. 이것들은 주님께서 올 수 있도록 돕거나 하나님 백성들의 경배의 삶의 부분일 뿐인 그것 자체가 구원이 아닙니다. 이것을 꼭 잘 아셔야 되고요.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일을 많이 한다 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임을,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와 합하여 나를 위하여 살아나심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끝까지 성령의 감동을 거부하면 그것은 내 책임이지 하나님의 책임은 아닙니다. 8절에 만일 여자가 너를 쫓아오고자 아니하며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혹시 거기서 이삭의 아내를 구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삭만 그 땅으로 데리고 가지 않는다면 된다는 아브라함의 말입니다. 아내 구하는 일에 실패해도 이삭만은 그리 데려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에 용기를 얻은 종은 비로소 아브라함의 명령에 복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이런 복잡한 대화가 필요합니까? 사람들이 성령의 감화와 감동을 거부하여 주님을 쉽게 믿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 따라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몇 년이 걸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평생 걸린 사람도 있고 더 완악한 사람은 몇십 년이 걸리기도 하고 아주 거부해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순종했더라도 멀찍이 떠나가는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여기서 보여주는 것은 성령님은 전능하시지만 그리고 최선을 다하시지만 강제성은 없다는 교훈입니다. 순종은 성도의 몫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감동을 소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결코 강제의 영이 아니십니다. 그러나 택한 백성이 불응할 때는 다른 강제의 방법도 쓰십니다. 그러나 오늘 취급하는 성령론에서 성령의 사역을 논할 때 감동의 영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겨우 구원받은 것에 머물고 있다면 이제는 주님의 신부로서 부족함이 없는 자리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감동을 소멸하지 마십시오. 회개하여 예수를 믿고 주님만 사랑하십시오. 더 이상 세상에 잡혀 머뭇거리지 말고 주님만을 사랑하는 주님의 참 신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얻은 교훈은요, 현재 주어진 위치에서 우리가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사명을 위해서 신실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 와서 너무나 많은 일을 합니다. 그래서 정신없이 주위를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은 일을 합니다. 여기 가도 그 사람이 있고 저기 가도 그 사람이 있고 교회의 모든 행사에 참여 안 하는 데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항상 걱정되는 게 있어요. 정말로 저 사람은 정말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시간이 있을까? 정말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자기가 열심히 일을 하는지 알고 할까? 저렇게 열심히 하다가 시험에 들거나 하나님의 손을 놓진 않을까? 너무 염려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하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세월이 가면 갈수록, 기도를 하면 할수록 너무 조심스러운 게 봉사를 한다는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그 행위에 빠지는 수가 너무나 많더라고요. 저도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깨닫고 돌아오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기도를 먼저 하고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먼저 내어놓고 그 다음으로 행위가 있어야 되는 것을 정말로 힘들게 많은 아픔을 겪으면서 제가 깨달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을 하든지 어떤 많은 봉사를 하든지 간에 내 자신을 돌아봄으로써 내가 진정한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가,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인가, 내가 이런 행위를 함에 있어서 얼마나 기도로서 준비하고 하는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